10분 정도만 할 거예요. Hi hi. 안녕하세요. 산책? 산책이라는 단어도 쓰기 미안할 정도로 걸을 거라서. 이게 어떻게 4월의 날씨야? 너무 추워. 4월의 날씨가 아니야. 미세먼지가 너무 많죠, 요즘 또. 이게 참 힘들어요. <laughs> 그런 거는 해석 안 해줘도 되는데, 통역 안 해줘도 되는데, 그런 건 해줘야 되나? <clears throat> 요즘 아주 바쁘게 앨범 준비하고 있고, 다음 달 곡도 벌써 나왔고, 다음 달 곡은 녹음을 아직 안 했고, 이번 달 곡은 녹음을 끝냈고, 그런 상태입니다. 사실 정말 마음에 드는데 어떨까? 간만에 정말 마음에 드는 곡이 나왔어. <coughs> 열심히 통역해 주시네. That's good news. 맞아요. 그래서 한 4월 말에, 4월 말에 곡이 나오지 않을까.
일단은 싱글이니까 원래 저 진짜 제 곡에 약간 만족을 못하면서 항상 내거든요. 근데 이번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킹크도 만족 못했고 데이즈도 만족 못했고 Back in Time은 좀 만족했어. Hello Mexico. Back in Time 약간 다 그러니까 앨범이 나오면 공연을 한번 해야 하는데, 그죠? 공연을 한다면 한국에서 할 것 같고, 만약에 한국에서 공연을 하게 되면 뭐 유튜브로라도 올려야 되나? 그러면 이제 약간 공연 오시는 분들한테 그건가? 유튜브에 올리면? 그러니까 이제 한국에서밖에 일단은 지금 공연을 못하니까, 물론 한국에서도 할지 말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외국 분들은 못 올 확률이 높으니까 못 오면, 근데 유튜브를 올리면은 오신 분들이 이제 티켓값 같은 걸 내고 오시는데, 그쵸? 티켓값을 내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참 어려워요, 그게. 그리고 나 혼자 결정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clears throat> 온라인 콘서트 그거 해봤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음. 온라인 콘서트 해봤는데 뭐 어떻게 하는지도 솔직히 그러니까 어디를 같이 껴서 해야 되는 건가?
유튜브 라이브 같은 걸로 약간 생중계 같은 걸 해야 되나? 아무튼 어려워요. 내 노래도 어렵고. 그리고 약간 공연 안 한 지가 오래돼서 그 라이브의 폼이 떨어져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유튜브 같은 걸로 라이브 같은 걸 하고 이제 오신 분들에게만 선물을 드린다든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데, 왜냐면 오신 분들에 대한 그게 너무 없는데 메리트가. 이건 고민을 좀 해볼게요. 근데 일단 공연을 안 할 수도 있어. <laughs> 아, 하이라이트 조금만 공개하기. 조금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어. 홀라, 하이. 나 이제 갈 건데. <laughs> 나 10분 동안만 라이브 하려고 한 건데. 라이브를 할 정도의 시간은 아닌데 그냥 잠깐 걷는 김에 하려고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 다 이해해 주실 거라 믿고. 내가 등산을 다녀온 뒤로 라이브를 안 켰지. 등산을 다녀온 기점으로 굉장히 바빠졌어가지고. 이틀 뒤면 작년 공연한 지 1년 되네요. <gasps> 진짜요? 이틀 뒤가 작년 공연이야? 나 1년에 한 번 공연하는 사람, 그렇게 보기 어려운 사람이 아닌데 어쩌다 보니 작년 공연에 오셨었어요?
시간 정말 빠르네. 무엇 하나 바뀐 게 없네. 몰라, 아무튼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 시험기간 뚫고서 오셨었구나. 이번에도 하게 되면 오세요. 꼭 아는 척 해주시고요. 난 이제 갈 거야. 여러분들도 좋은 밤 되시고 나는 마저 일을 하러. 안녕. 잘 자요. 안녕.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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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